밴쿠버 영어 영성 비전 캠프에 빠지지 않는 모임이 있습니다. 그 모임은 국제학생 모임인데요. 현재 저희들이 매주 금요일마다 더글라스 칼리지에서 열리는 국제학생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처음 참석했을 때와 또 한 달이 지난 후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.
처음에는 가서 토론을 한다고 하시길래 막 완전 그런 토론 있잖아.
맞아.
막 왜 그렇게 생각하셨죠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아니요. 저는 <laughs> 맞아, 맞아. 딱 이렇게
이렇게 이런 줄 알았는데 가서 보니까 친구들도 너무 착하고 다 재밌고 막 우리 얘기 나 영어 못하는데도 막 다 들어주고 너무 감동받았어.
맞아. 음, 맞아. 너무 진짜 거기 가길 너무 잘한 것 같은 게, 아, 밥 진짜 맛있어.
맞아. 밥도 너무 맛있어요.
근데 진짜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고, 확실히 한 달 전보다는 많이 친해지니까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.
맞아.
아, 근데 확실히 토론보다는 그거 끝나고 하는 사적인 대화가 더 <laughs> 재밌어. 아, 토론 너무 약간 내 생각 정해서 말하려고 긴장돼가지고.
막 정치적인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좀 성경에 관련된 토론인데 거기에 막 기독교 학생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다른 종교를 가진 학생들도 있어서 그냥 자기 생각 말하기에도 편하고 그리고 그 친구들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뭐 들을 수 있는 기회여서 좀 좋은 것 같았어.
I don't know how to be funny. <laughs> Just make silly face. And funny.
Yeah.